안녕하십니까, 병카 tv 김병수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판매한 차량인데요. bmw x4 이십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차량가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칠십만 원인데 지금 할인 대략 구백오십만 원 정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한 육천만 원대에 이 차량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건데요. 요즘에 또 이 차량이 육지티처럼 지금 단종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회를 노리시고 계셨다면 바로 지금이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 김대리랑 함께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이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비엠더블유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높은 트림으로 가신다고 하면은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뭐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원하신다, 약간 여기 블루 색깔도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 윗등급인 프로로 선택하시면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M 스포츠 차량 같은 경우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가 있는데, 프로 등급으로 이제 선택하게 되신다면 이것도 이제 블랙으로 다 마감 처리돼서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 느껴보실 수 있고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Phytonic Blue라고 해서 블루에 이제 실내는 모카 시트로 제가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M 스포츠답게 차량 밑에 하단 범퍼 부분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면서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 느껴보실 수 있고요. 이번엔 차량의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와봤는데요. 확실히 이제 비엠더블유와 휠 디자인은 벤츠보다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여기 이제 M 스포츠 차량답게 M이라는 로고 들어가 있으면서 M 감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의 엑스포가 이제 쿠페형 차량이잖아요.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전고 같은 경우는 제 키가 이제 백칠십팔인데도 조금 제가 더 크죠, 확실히. 그래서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좀 낮은 전고 보실 수 있고요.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 이제 블랙으로 마감이 되면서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 한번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의 후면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부 한번 와봤는데요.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약간 멋스러운 디자인 한번 느껴보실 수 있고요. 리어 램프 같은 경우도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더 웅장한 분위기를 연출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부분 보시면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앞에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되어 있고요. 사각에 이제 큰 머플러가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멀리서 봤을 때 고성능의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차량의 한번 트렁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트렁크 공간을 한번 봤는데요. 여기 쿠페형 차량이지만 이제 캐리어랑 큰 박스가 들어갈 정도로 그래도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 이인 가정이 이제 사용하기에는 넉넉한 이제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번엔 같이 한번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 한번 와봤는데요. 확실히 x fo가 이제 구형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요즘에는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분리 형식으로 나오니까 약간 구형틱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도어 트림 같은 경우는 약간 고급 소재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x fo 차량이 이게 칠천만 원대지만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단점으로는 스피커가 이제 하만카돈 그런 게 아니라 하이파이로 들어가면서 약간 이 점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차량이 확실히 센터 fascia 쪽은 기어봉이 약간 조금 아쉽긴 하는데요. 디자인이 요즘에는 막 크리스탈 기어봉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애프터마켓을 통해 튜닝으로 이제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하면은 약간 좀 더 멋지게 차량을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이 열 한번 와봤는데요. 쿠페형 차량인데도 의외로 넉넉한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헤드룸 쪽은 약간 공간이 조금 부족하긴 해서 그래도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확실히 썬루프가 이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 앉았을 때 답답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요. 오히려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김대리와 함께 x fo 이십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곧 단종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 그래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리스 렌트로 이 차량 이용해보고 싶다, 바로 저 김대리 찾아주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